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2년 만에 이혼을 하게 된 30대 여성입니다. 솔직히 아직 주변 사람들한테는 이혼의 이응자도 꺼내지 못했어요. 밖에서 워낙 남편에 대해서 욕 한마디 한 적이 없어서 저희가 정말 사이가 좋은 줄 알거든요. 사실 집안일은 어디까지나 집안일이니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남편과 둘이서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남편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던 건데 이렇게 결국 이혼을 하게 되니까 그간의 노력이 우습기만 하네요. 남편하고는 대학교 때 처음 알게 되었고 이후로 몇 년간 친구로 지내다가 28살이 되던 해 연애를 시작했어요. 당시 남편이나 저나 회사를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이었고요. 처음부터 결혼을 염두에 두고 만났던 건 아닌데 사귄 횟수가 길어지니까 언젠가부터 결혼을 전제로 한 대화가 잦아지대요. 그러다 작년에 시부모님께서 둘 다 적은 나이도 아닌데 결혼 생각이 있으면 이제 그만 결혼하고 그게 아니면 헤어지란 말씀을 하시면서 갑자기 결혼 준비에 속도가 붙었습니다. 결혼 준비를 하던 당시 다른 커플들은 의견이 달라서 많이 다투기도 한다던데 저희는 그런 것도 없었어요. 남편은 평소에도 제 의견을 존중해주는 편이었고 저는 저대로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딱히 고집을 부리는 성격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종종 어떤 일에 있어서 의견이 다를지라도 그게 다툼이나 싸움으로 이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오히려 서로의 마음을 먼저 알아채지 못해서 미안해하는 시기였지요. 그런데 결혼식을 2달 정도 앞두고 시댁의 일이 터졌습니다. 아버님께서는 직원 수 5명의 작은 공장을 운영하고 계셨는데 횡령 사건이 벌어진 거였죠. 그리고 어이없게도 그 사건의 주범은 남편보다 4살 어린 시동생이었습니다. 남편과 달리 시동생은 대학을 졸업한 이후에도 자기 앞가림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결국 아버님이 옆에 끼고 일을 가르치고 계셨거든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시동생이 아버님 모르게 장부를 가지고 장난질을 쳤던 거고 그렇게 빼돌린 돈이 자그만치 1억이었어요. 사실 1억이란 돈이 누군가에겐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아버님이 운영하시던 공장처럼 규모가 작은 사업장에서는 공장 자체가 휘청일 수 있을 만큼 큰 액수였습니다. 게다가 일이 하나씩 꼬이기 시작하니까 여기저기서 잡음들이 들려오기 시작했지요. 뭐 아무튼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어요. 그리고 여자의 직감이라고 해야 할지 결혼을 앞두고 그런 일이 터졌다는 게 왠지 불길했었거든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하루는 어머님 아버님이 저희를 부르시더니 저희 결혼에 보태주시려고 했던 1억을 일단 급한 대로 사업에 써야 할 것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상황만 해결되면 바로 돌려주시겠다고 하셨는데 솔직히 저희가 어머님 아버님께 돈을 맡겨놓은 것도 아니고 그렇게는 안 된다 소리를 어떻게 할 수 있었겠어요. 게다가 저희는 연애 3년 차부턴 양가 부모님과도 종종 만남을 가져왔기에 어머님 아버님이 힘들어하시는 걸 차마 외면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자의반 타의반으로 알겠다고 했네요.
하지만 어머님 아버님 앞에서 괜찮은 척 했음에도 불구하고 솔직히 갑자기 예산에서 1억이 훅 빠져나가니 저도 기분이 좋을 리는 없었죠. 결혼에 들어가는 비용부터 시작해서 신혼집까지 전부 다 계획을 수정하거나 새로 세워야 하는 상황에서 웃을 수 있는 신부가 몇이나 되겠어요. 저라고 다를 것 없이 머리도 많이 아팠고 여러 가지로 속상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친정부모님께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친정아버지도 사업을 하시는 분이셨으니 말씀을 드린다면 아버님의 상황을 이해해 주실 거란 생각은 들었지만 사실 그것보다는 부모 돈에 손이나 대는 시동생 때문에 괜히 멀쩡한 저희 남편까지 색안경을 끼고 보시진 않을까 걱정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결국 친정 부모님께 구체적으로 상황을 설명하는 대신 예상에 없던 대출을 받았습니다. 다행히 제가 다니던 회사의 직원들을 대상으로 저금리로 대출을 해주는 제도가 있어서 그걸 활용했어요. 그렇다 보니 제 명의로 대출을 받을 수밖에 없었지만요. 그리고 기왕 받는 거 조금만 더 무리를 해서라도 아예 집을 사자는 생각이 들대요. 그래서 1억 3천이란 목돈을 대출받아 구축이긴 해도 작은 아파트 하나를 샀어요. 그런데 이 아파트 때문에 제가 울고 웃게 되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어디서부터 이야기해야 할지도 모르겠는데 그렇게 아버님 공장에서 시동생이 대형 사고를 치고 난 이후로 아버님은 아들놈도 못 믿겠다 하여 직장을 구하던지 독립을 하던지 하라며 시동생을 떠미셨거든요. 그리고 시동생은 시동생대로 그런 아버님이 치사하네 어쩌네 한마디로 싸가지 없는 소리만 해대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 일자리를 구했다고 하는 거예요. 아는 동생이 아는 호프집에서 일을 도와주기로 했다나요? 솔직히 그때만 하더라도 시부모님은 물론이고 저희 부부도 제대로 된 직장도 아니고 또 얼마나 다니고 때려치려고 저러나 싶어서 영 마뜩찮아 했어요. 하지만 당장에 어머님 아버님도 입 밖으론 한마디도 꺼내지 않으셨는데 제가 뭐 한다고 나서나 싶대요. 남편도 지 인생 지가 알아서 살게 내버려두라는 식이었고요. 그래서 그냥 그래 뭐가 됐든 오래만 다녔으면 했습니다. 그런데 일을 다닌 지 한 두 달이나 되었을까요? 새벽 1시쯤으로 막 잠이 든 상황이었는데 남편이 저를 흔들어 깨웠습니다. 그리고는 한다는 말이 방금 시동생한테 연락이 왔는데 술에 너무 취해서 집까지 못 가겠다며 하룻밤만 재워달라고 했다는 거예요. 생각지도 못한 남편의 말에 당황스럽기는 했지만 매정하게 안 된다 소리를 못했어요. 몇 번이나 그랬던 것도 아니고 처음 있던 일이었으니까요. 그래서 그러라 했습니다. 그리고 한 1시간이나 흘렀나 조용히 벨이나 누르던가 아니면 전화를 하지 시동생이 요란하게 현관문을 잡아 흔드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저는 저도 모르게 인상을 썼고 남편은 부랴부랴 나가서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집 안으로 들어온 시동생은 정말 고주망태가 돼서는 남편에게 하소연을 늘어놓기 시작했어요. 나이도 어린 게 사장이라고 이래라 저래라 하는데 언젠가 가만두지 않을 거라면서 자기가 왜 이렇게 고생을 해야 하냐고 아버님이 원망스럽다는 뭐 그런 얘기들이요. 근데 솔직히 제가 듣기에는 다 자업자득이다 싶었는데 남편은 그래도 자기 동생이라 그런지 안쓰러웠나 봐요. 시동생을 다독이더니 좋은 날이 올 거라며 어르고는 소파에 눕혀주대요. 한편 저는 잠을 있는 대로 설쳐서 평소보다 30분 정도 일찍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출근길에 커피라도 한 잔 사갈 요량으로 출근 준비를 시작했죠. 그런데 그때 안방문이 벌컥 열리더니 시동생이 자기 술국 좀 끓여달랍니다. 그나마 제가 옷을 입고 있었으니 망정이지 너무 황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왜 함부로 방문을 여냔 말이 좀 크게 나갔던 모양입니다. 그러자 자다 깬 남편이 왜 애한테 소리를 지르냐면서 저한테 소리를 치는 거예요. 그러자 시동생은 실실 웃으면서 방문을 닫았는데 저는 다른 무엇보다도 시동생이 보는 앞에서 남편이 저에게 소리를 쳤다는 사실 자체가 용납이 안 됐어요. 그래서 남편더러 이게 무슨 짓이냐고 따졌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한다는 말이 어제 자기 동생 우는 거 못 봤냐면서 이따 출근하면 또 이리저리 치이고 고생할 애라며 집에서라도 좀 따뜻하게 대해주라나요? 그래도 그땐 몰랐습니다. 남편의 저런 태도가 저를 이혼까지 하고 싶게 만들 거라곤 조금도 예상하지 못했지요. 황당하긴 했지만 전날 밤의 여파가 오래가는가 보다 생각하고 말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이후로 한 달에도 몇 번씩이나 이것저것 핑계를 대면서 시동생이 저희 집에서 지내는 일이 잦아지대요. 그리고 더 웃긴 건 초반엔 그래도 남편이 저에게 시동생이 와도 괜찮은지 최소한 물어보기는 했거든요. 안 된다고 해도 집요하게 졸라서 어떻게든 이번만이라는 단서와 함께 오케이를 받아내는 시기였지만요. 그런데 언젠가부턴 아예 제 의견 같은 건 묻지도 않는 거예요. 그러다 결정적으로 남편과 이혼을 결심하게 된 건 지난달 비가 많이 내렸던 날이었어요. 모처럼 평소보다 일찍 퇴근을 해서 기분 좋게 집에 왔는데 현관에 낯익은 신발이 놓여 있더라고요. 바로 시동생이었죠. 그 무렵 하루가 멀다 하고 뻔질나게 드나들어 환장할 노릇이었는데 급기야 집주인도 없는 집에 먼저 들어와 있는 걸 보게 되니 기도 안 차서. 게다가 딱 봐도 술에 취한 것도 아니고 지하철이 끊겼을 시간도 아니었으니 더 어처구니가 없대요. 그래서 왜 집에 안 가고 여기로 왔냐니까 비도 오고 그래서 그냥 오기 편한 저희 집으로 왔다대요. 얼마나 당당하게 말하는지 순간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납득할 뻔했다니까요. 그리고 그날 결국 퇴근한 남편에게 이게 무슨 경우냐고 따졌어요. 언제 시동생한테 현관 비밀번호까지 알려준 거냐고.
이러다 아주 같이 살자는 소리 나오게 생겼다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하는 말이 그렇지 않아도 저한테 물어보려던 차였다면서 방도 하나 남는데 이참에 아예 저희 집에 들어와서 살게 하면 어떻겠냐대요. 혹 데려다 혹 붙인다는 게 이런 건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더는 멋대로 드나들지 못하게 확실히 선을 그어야겠다 생각하고 남편하고 이야기를 시작한 거였는데 남편은 오히려 같이 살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같이 살긴 누가 누구랑 같이 사느냐고 절대 안 된다고 했죠. 그랬더니 밖에서 시동생이 엿듣고 있기라도 했던 건지 현관문이 쾅 닫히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그 소리를 들으니 지분에 못 이겨서 현관문에 화풀이 하는구나 싶은 게 괘씸하기 짝이 없는 거예요. 누가 오라고 사정을 한 것도 아닌데 지멋대로 와서는 왜 남의 대화까지 엿듣고 기분이 나쁘면 나쁜 거지 어쩌라고 지 성질을 부리나 싶은 게 도저히 이대로 그냥 넘어가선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남편더러 당신도 방금 듣지 않았냐고 저런 성질머리를 가진 인간하고 나는 못 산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남편대로 저더러 서운하다 어떻다 하면서 이제 한 가족이니까 저한테는 남동생이나 다름없지 않냐면서 처남이랑 나이도 같은데 왜 자기 동생한테만 그렇게 야박하냐대요. 그래서 제가 내 동생이랑 네 동생이랑 같냐고 소리를 질렀어요. 내 동생은 이렇게 경우 없는 짓도 안 하고 당신한테 싸가지 없게 행동하지도 않는다고요. 그리고 차마 입 밖으로 꺼내진 못했지만 솔직히 말해서 시동생이 아버님 회사 공금에도 손을 댔는데 어떻게 믿을 수 있었겠어요? 그리고 그날 새벽이 돼서야 시동생은 또다시 술에 떡이 되어 저희 집으로 왔습니다. 남편은 기다렸다는 듯이 현관을 열어주고 언젠가부터 시동생 방이나 다름없어진 작은 방에 직접 시동생을 데려다 눕히대요. 솔직히 연애할 때는 그렇게 서로 가깝지도 않았으면서 왜 하필 저랑 남편이 결혼하고 나니 저렇게 눈물 나는 우애를 쌓는 건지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아무튼 제가 남편더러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더는 시동생 못 오게 하라고 했어요. 농담이 아니라 진심으로 하는 말이라고 단단히 일러뒀지요. 그런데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니 보란듯이 시동생이 거실에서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더는 피해서 될 일이 아니구나 싶어서 형한테 못 들었냐고 말을 걸었어요. 그런데 시동생이 모르겠는데요 하는 거예요. 질문과 따로 노는 대답에 아, 이 자식 듣고도 무시하겠다는 거네 싶었고 그러니까 진짜 더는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대놓고 지금 나가달라고 그리고 앞으로도 여기로 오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고 했어요.
그러자 시동생이 형이 괜찮다고 했다면서 자긴 안 나갈 거랍니다. 그리고는 절 보고 실실 웃는데 정말 뺨이라도 한 대 쳐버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상황 설명을 하곤 당장 집으로 오라 했습니다. 그리고 시부모님한테도 전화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시부모님 반응은 뜻밖이셨습니다. 그래도 지형이랑 가깝게 지내기 시작하면서 일도 착실히 다니는 것 같아서 좋다며 저더러 기왕 참은 거 조금만 더 참아달랍니다. 그러다 저같이 좋은 여자 만나서 장가가면 얼마나 좋겠냐면서요. 그리고 그런 시부모님한테 제가 무슨 하소연을 하고 도와달라 소리를 하고 싶었겠어요. 너무 짜증나서 저는 그런 건 모르겠다고 한마디 하곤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시동생과 대치 아닌 대치를 하고 있는데 남편이 들어오대요. 남편도 들어오면서 집안 분위기가 장난이 아니라는 것쯤은 금세 알아차린 눈치였습니다. 저는 그런 남편에게 창고에서 가방 꺼내서 당신 짐 챙기라고 한마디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눈을 크게 뜨고는 그건 또 무슨 소리냐면서. 그래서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가 왜 이런 꼴을 보고 살아야 하는지 모르겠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 집도 생각해보니까 내 집이나 다름없는데 왜 내가 불편하게 지내야 하느냐고 더는 못 참겠다 했지요. 하지만 남편이나 시동생은 제가 그냥 순간 욱해서 화를 낸다고 생각했는지 말로만 미안하다 조심하겠다 하며 짐도 안 싸고 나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시동생은 그렇다 쳐도 남편의 그런 태도에서 더는 어떤 희망도 볼 수가 없었죠. 그래서 이튿날 부동산에 아파트를 내놨어요. 집값이 80% 이상이 제 돈이었기에 제 명의로 샀던 제 아파트였으니까요. 남편이나 시동생에게 아파트를 내놨다는 말은 하지 않았어요. 지들도 황당한 게 어떤 건지 한번 겪어봐야 정신을 차리지 싶었거든요. 그리고 2주 후에는 그 누구도 모르게 아파트를 팔아버렸습니다. 참고로 이사는 한 달 뒤였으니까 남편과 다툰 이후로 6주 정도를 더 같이 지내게 된 셈이었는데 그 사이에도 시동생은 뻔질나게 제 집에 드나들었네요. 그런데 그때는 저도 모든 걸 마음에서 정리한 상황이었어서 그런지 그런 시동생을 보고도 아무 생각도 안 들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새로운 주인이 이사를 오기로 한 바로 전날 남편과 시동생에게 내일까지 짐 싸서 나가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또 시작이냐며 신경질을 부리대요. 그래서 제가 마음대로 하라고 어차피 이 아파트도 팔렸고 내일 새 집주인 오니까 그 사람한테 한번 데리고 살아달라고 부탁이나 해보던가 했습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남편도 제 표정을 보고는 장난이 아니라는 걸 알아챘는지 저더러 제정신이냐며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저더러 네가 뭔데 집을 멋대로 파냐면서. 그래서 내가 대출받아서 내가 갚고 있는 내 명의 내 집인데 내 멋대로 팔지 누구 멋대로 파냐고 받아쳤습니다. 그리고는 겨우 3천도 못 보탠 게 동생까지 데려오냐고 염치가 없어도 이렇게 없냐고 소리를 질렀네요.
그리고는 뭐 결국 싸움은 개싸움이 따로 없다 싶을 만큼 서로 악담을 주고받는 식이 되었고 급기야는 남편이 저더러 아파트 계약 취소하라고 안 그러면 이혼이랍니다. 아, 이혼 소리를 제가 먼저 하려고 했는데 선수를 뺏겨서 얼마나 아쉽던지. 그래서 제가 누가 할 소린 줄 아냐고 이혼 생각도 없이 아파트를 팔았겠냐고 응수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당황한 표정으로 누가 진짜 이혼하겠냐면서 저더러 정말 왜 이러냐고 좀 이성을 되찾으라는 헛소리를 하대요. 하지만 이내 이튿날이 되었고 저는 이삿짐 차를 불러 제 짐을 싹 뺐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그런 저를 보고 망연자실했더군요. 그런데 눈치 없는 시동생은 그런 남편더러 형수 성격 진짜 이상하다면서 제 험담을 하고 있었죠. 그리고 남편은 그제서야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깨닫기라도 했는지 그런 시동생한테 쌍욕을 하더니 이게 다 너 때문 아니냐면서 정말 별꼴이더라고요. 그리고 지금은 남편하고 협의이혼을 하려고 열심히 설득 중입니다. 남편은 이혼만은 못한다며 버티고 있는데 저는 이미 친정 부모님께 상황까지 다 말씀드렸고 허락이랄지 아무튼 이혼하기로 결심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그러던지 말던지 밀어붙일 거예요. 다만 소송을 하면 하염없이 길어질 게 뻔하니까 어떻게든 어르고 달래서 협의이혼으로 끝내고 싶네요.